요청하신 달러입니다.
저 남사장 아니야? 저 새끼 잡아!
어이, 남사장, 돈 갖고 튀면 되나? 가방 갖고 와. 허허, 장난질을 쳐놨어.
돈 어딨어! 그 돈? 이제 없어. 이미 환전해서 미국에 있을걸?
스텔라.
내 목표는 복수였어. 300억 달러, 너 가져.
Thank you. 잘 쓸게요. Bye. 미국 커피 맛 좋네.
마지막으로 악당의 관점에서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다. Il male è grande e vasto.